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전 세계에 관심이 쏠려 있는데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를 도와주고 있는 나라가 있죠. 벨라루스입니다. 벨라루스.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재도 같이 받고 뭐 그러고 있는데 이 벨라루스가 이 상황에서 군사 무기 도입을 하는데 그 군사 무기 도입을 하는 나라가 러시아가 아니고 정말 황당한 나라, 깜짝 놀랄 나라에서 군사 무기를 도입하는데 어떤 무기인지 또 어떤 연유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 주일 미군 기지들에서 미 해병 항공대 중에서도 이 폭격을 전문으로 하는 전투 공격기들이 대거 어, 추가 증강되고 있는데 지금 이 북한에서 ICBM 언제 쏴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국정원장의 보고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거하고 맞물려 있는지 어마어마한 전력 증강, 항공력 증강이 이루어지고 있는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의 여파가 세계 방산시장의 구도를 완전히 뒤흔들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러시아의 군용 차량 생산 라인이 내수 물량을 따라가지 못하면서 러시아의 최일선 동맹국인 벨라루스가 생각지도 못했던 나라에서 장갑차를 구매한다는 소식입니다. 벨라루스 육군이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 토종 방산기업인 프로포스와 신형 지뢰 방호 장갑차 도입 계약을 체결했으며 해당 차량은 올해 중에 납품될 예정이라고 나이지리아 현지 방산기업 프로포스가 현지 시각 삼월 십사일 밝혔습니다. 프로포스는 이번 수출 계약은 나이지리아 최초의 유럽 방산 수출이라며 프로포스의 PF 바이퍼 모델은 보병 수송용 차륜 장갑차로서 우수한 성능을 가진 제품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칠 톤급 소형 경장갑차인 피에프 바이퍼는 나이지리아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사륜 모노코크 차체 구조의 지뢰 방호 장갑차인데요. 미국의 엠알에이피 설계를 차용해 무게는 줄이고 기동성과 생존성은 더욱 높인 모델이라고 프로포스 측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매우 가벼운 차체를 갖고 있지만 전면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에 대한 방호 성능을 제공하고 급조 폭발물로부터 내부 인원을 보호할 수 있으며 작은 차체에도 불구하고 차장과 조종수를 제외하고 무려 일곱 명의 보병을 탑승시킬 수 있는 넓은 실내가 이 장갑차의 최대 장점이라는 것이 프로포스 측의 주장입니다. 이번 계약은 유럽 국가, 그것도 장갑 차량 생산 능력을 가진 동유럽 국가가 아프리카에서 장갑차를 구매한 최초의 사례로 기록되는데요. 과연 나이지리아산의 이 장갑차가 동유럽에 수출되면 에이에스가 제대로 될지 그 운용 전망이 정말로 궁금해집니다.
자, 차륜형 장갑차입니다. 보시다시피 어, 이런 차륜형 장갑차인데 나이지리아는 놀랍게도 이 전면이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소총탄에 대해서 방어 능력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도대체 저 유리나 뭐 이런 것들이 얼마나 방탄 능력이 좋으면 칠 점 육이 밀리미터를 막아낼 수 있는 것인지 놀랍기도 하고, 그리고 이 아랫부분을 지금 뭔가 이 차체가 있으면 밑으로 이렇게 조금 예, 차폭이 줄어들죠. 그게 어, 밑에서 지뢰가 터졌을 때 지뢰의 폭발이 압력이 평평하면 그대로 다 받아버려서 이 차체가 그냥 박살이 나버리는데, 이 차체 하부를 V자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폭발이 나면 이 폭발의 압력이 비껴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뢰 폭발이 나더라도 차량 내부에 탑승하고 있는 탑승자들을, 어, 구할 수 있는, 어, 이런 설계가 바로 미국의 엠알에이피가 처음 도입했는데, 뭐 그, 그런 설계를 만들어서 여기도 엠알에이피처럼 지뢰 방어 능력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야, 이 정도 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 전체 무게가 한 칠 톤 정도 되는데 칠 톤 정도의 무게로 급조 폭발물, 지뢰 등에 대한 방어 능력 가지고 전면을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탄에 대한 방어 능력 가진다? 이건 정말 획기적인 능력이죠. 정말 그렇게 될지 알 수 없으나, 어, 또 더 알 수 없는 건 이 차가 나이지리아산이라는 건데, 야, 나이지리아에 이런 공업 기반이 있었다는 게 놀랍기도 하고, 어쨌든, 어, 그들의 주장대로 아프리카가, 벨라루스가 뭐 유럽 전체에서, 어, 아주 하위권에 있는 그런 소득국가이긴 하지만 어쨌든 유럽은 유럽이니까 그 유럽에 수출을 했다. 유럽으로부터 지배를 받았던 아프리카 나이지리아가 그 유럽의 일반 물건도 아니고 무기를 수출했다. 이건 뭐 나이지리아가 완전히 이 국뽕에 도취될 수 있는, 어, 그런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런데 이 벨라루스가 지금 이 뭔가 군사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 쿠데타 이 징후가 계속 있죠. 왜냐? 부정선거 때문에 그 경쟁자는 지금 라트비아로, 어, 피신을 가 있고 뭐 이런 상황 속에 전국이 항상 불안합니다. 그리고 이 벨라루스 정권을 엎기 위해서 뭐 미국이나 영국의 정보기관들이 또 작업을 또 하고 있을 수도 있죠. 그런 차원에서 내부의 치안 유지, 그리고 쿠데타 억제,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하고의 전쟁이 앞으로 어떻게 튈지 모르니까 그래서 무기가 필요한 거예요. 어, 특히 벨라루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우아즈 지프를 가지고 있는데, 이 우아즈 지프는 우리 한국군의 뭐 레토나처럼 그거 가지고 전투를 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 그래서 이동 간의 전투를 하기 위한, 어, 이동 장갑 차량으로서 뭔가가 필요한데, 지금 러시아에게 살려고 하니까 러시아의 가즈사에서 나온 그 타이거, 거기도 지금 뭐 우크라이나 가서 완전히 지금 박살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 가즈사의 타이거도 러시아 거 찍어내기도 바쁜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러시아산을 사지 못하고 둘러보다가 둘러보다가 벨라루스에게 지금 무기 팔 나라가 있습니까? 제재받는데 없죠. 그래서 나이지리아의 소형 전술 차량을 구입하기에 이르렀는데 과연 앞으로 이 무기가 제대로 운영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습니다. 두 번째인데요. 북한의 전략적 도발이 임박했다는 관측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미국이 주일미군 항공전력을 대폭 증강했다는 소식입니다. 공대지 임무를 전문으로 수행하는 해병항공대 세계비행대가 일본에 긴급 전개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미국이 일본 이와쿠니 해병항공기지에 본토에서 전개된 세계비행대 규모의 에프에이 십팔 레거시호넷 부대를 배치하며 북한의 도발에 대비하고 있다고 이와쿠니 기지를 모니터링하는 현지 오신트 소식통이 삼월 십사일 리포트했습니다. 이 소식통은 최근 기지 내 미군기들의 움직임이 매우 활발해졌다 라며 로날드 레이건 항모의 출동이 임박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이지만 그와 별개로 본토에서 증원된 전력도 식별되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전개된 전력은 텍사스주 포트워스에 주둔하고 있는 제백십이 해병 전투공격비행대와 캘리포니아 뷰포트 해병 항공기지에 주둔하는 제이백이십사 해병 전투공격비행대, 같은 기지에 주둔하는 제오백삼십삼 해병 전투공격비행대 등 세 개 비행대 전력입니다. 이들 가운데 백십이 대대와 이백이십사 대대는 지상 기동부대를 직접 지원하는 지상 타격 전문부대이고 오백삼십삼 대대는 합동작전 임무에서 공세 제공 임무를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부대인데요. 이들이 전개되면서 이와쿠니 기지는 기존에 배치되었던 로날드 레이건 항모 타격전단 소속 전투기들에 더해서 증원 전력까지 그야말로 포화 상태가 되었습니다. 당초 확인된 정보로는 로날드 레이건 항모는 사월 십삼일 이후에 요코스카의 방사선 폐기물 수송 업무로 입항 예정인 오션 재즈함의 작업 이후에 출항할 예정으로 관측됐는데요. 이번 전투기 대량 증원이 레이건 항모의 출항 일정이 한 달 가까이 앞당겨진 것을 시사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본에 여러 개의 주일 미군 항공기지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미자와, 혼슈 최북단에 있는 미자와나 도쿄 인근에 있는 요코타, 이런 기지들은 미 공군의 기지로 주로 사용이 되고 있고, 그리고 아츠키 기지라고 있는데 여기는 미 해군의 항공, 그러니까 뭐 로날드 레이건에 탑승하는 해군 항공기들이 있겠죠. 그런 기지로 사용되고, 또 히로시마 옆에 이와쿠니라고 있습니다. 이 이와쿠니 기지는 미 해병대의 항공기지로 사용됩니다. 역시 미 해병대도 로날드 레이건 항모에 한 개 대대를 보내죠. 자, 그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그 이와쿠니 기지에 본토에서 세 개 비행대가 더 왔다 이거예요. 그 중에 두 개 비행대는 지상 타격, 지상 폭격을 전문으로 하는 전투 비행대, 그리고 하나는 그 지상 폭격을 하는 전투기들을 엄호해주는 공세 제공 뭐 이런 그 임무를 주로 수행하던 부대였다라는 겁니다. 뭐, 어, 그렇다 하더라도 뭐 공세 제공을 또 지상 타격 전문 부대 할 수도 있고, 에, 또 공세 제공 전문 부대가 지상 타격할 수도 있고, 그건 뭐 언제든지 바꿀 수 있지만 어쨌든 주 임무가 평소에 그래 왔다라는 건데, 그러면은 이 비행기들이 이 정도로 왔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인근에 이 지상 타격을 해야 하는 그런 목표 또는 임무 이런 것이 있을 수 있다라는 말이 되고, 또 지금 로날드 레이건 항공모함이 아주 오랫동안 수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수리가 F 삼십오를 탑재할 수 있는 그런 개량 수리 작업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로날드 레이건 항모는 핵 추진 항모니까 그런 개량 수리 작업을 하는 끝에 핵 폐기물이 예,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방사성 폐기물을 수거하는 전문 선박인 이 오션 재즈가 어, 원래는 사월 십삼일 날 입항해서 사월 십팔일까지 작업을 해서 어, 이 핵 폐기물을 처리하려고 하는 일정이었는데, 이게 지금 한 달 일찍 지금 삼월 달인데 지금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 말은 로날드 레이건 항모의 수리 작업이 빨리 끝났고 로날드 레이건 항모가 삼월 말 또는 사월 초에 출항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추고, 그러면서 이 미국의 항공력이 어마어마하게, 예, 지금 이 지역에 집중된다. 그러면서 제가, 어, 지난주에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지만, 어, 미국이 지금 이 북한의 ICBM 발사, ICBM 지금 테스트 두 번 했지 않습니까? 바로 얼마 전에. 그리고 또 국정원장이 윤 당선인에게 내일 당장 아이씨비엠을 쏴도 이상할 게 없다. 그 정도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곧 ICBM 사월 이십일 북한의 태양절이지 않습니까? 김일성의 생일 그 직전에 그동안 도발을 많이 해왔었는데, 그래서 사월 초 어, 정도까지는 북한의 아주 강한 전략적 도발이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어, 뭔가 어떤 지휘부, 지도부의 판단에 따라서 가서 때려버려 라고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 이런 차원에서 지금 에이브라함 링컨 항모가 괌에서 휴식을 다 마치고 이제 작전 복귀를 했고, 그리고 본토에서는 니미츠 항공모함이 출항을 했고, 그리고 이 일본에서는 로날드 레이건 항공모함이 출항 준비를 이제 마쳐가는 것 같고, 이 오션 재즈의 입항이 당겨진 것으로 봐서, 그리고 미 본토에서 항모에 탑재되고도 남을 만큼 훨씬 더 많은, 어, 타격기들이 추가 증원되어서 왔다. 자, 지금 뭐 전 세계는 우크라이나 때문에 그 지역에 관심이 쏠리고 있지만 어쩌면 진짜 무서운 일은 이 지역에서 벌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계속 여러분들께, 어, 이 지역의 군사 동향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